마크 피니 목사님의 삶을 변화시키는 열세 가지 비결, 그중 열 번째 비결인 우리 신부님이 답할 수 없었던 질문을 들으시겠습니다. 복사요 세인트 패트릭 성당 청년회 회장인 마크 피니는 어느 날 신부님에게 우리는 왜 일요일에 교회를 가지요? 라는 질문을 드렸습니다. 진리를 찾고자 갈구하던 마크는 일요일과 관련된 삶을 변화시키는 비결을 성경에서 찾고야 말았습니다. 제가 나이를 먹으면서 왜 아버지는 토요일에 교회에 가시는지 궁금하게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가 제칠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에서 침례를 받으셨을 때 아버지는 어머니에게 절대로 당신 자신이 믿는 바를 자녀들에게 강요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저는 자라면서 돈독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아버지를 존경하며 자랐습니다. 그러나 아버지가 믿는 종교적 신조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옛날 저희가 살던 식민지풍 집의 거실과 객실 사이의 미닫이 문은 금요일 밤이면 닫혀 있었습니다. 미닫이 문을 사이에 두고 한쪽에서는 아버지가 책상 위에 불을 켜고 조용히 성경을 공부하고 계셨고, 다른 한쪽에서는 저와 저의 세 누이들 그리고 어머니가 그 당시 유행하던 텔레비전 쇼인 미스터 에드, 오지 앤 해리엇과 그 외의 다른 프로그램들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아버지가 방해받지 않게 소리를 작게 하고 텔레비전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아버지와 함께 객실에서 함께 있는 평화로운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어떤 때는 금요일 밤에 객실에 계신 아버지 곁에 함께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왜 아버지의 예배 시간은 금요일 밤에 시작되는 것일까요? 우리는 식사 시간에 같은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렸고 잠자기 전에는 그 동일한 하나님께 잠자는 동안 우리를 보호해달라고 기도드렸으며 크리스마스 때엔 같은 아기 예수님을 기억했습니다. 그러나 주말에는 달랐습니다. 아버지는 토요일엔 일 마일 떨어진 재림교회로 걸어가셨고 일요일에 우리는 길 건너 있는 세인트 패트릭 성당으로 갔습니다. 어느 여름 제가 대학에 들어가기 바로 전에 저는 이유를 알아야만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왜 토요일에 교회에 가시는 거예요? 라고 여쭤보자 아버지는 설명해 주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성경이 안식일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일곱째 날을 거룩하다고 하셨고 그날은 창조와 구속의 기념일이며 하나님께 대한 충성의 표징으로 계속 남아있을 것이라는 말씀들을 보여주셨습니다.
성경 말씀은 아주 명백한 듯 보였습니다만 저는 성경 전문가가 아니었기 때문에 우리 신부님에게 여쭤보리라 마음먹었습니다. 저는 천주교 학교들을 다녔고 오 년간 신부님 곁에서 복사로 보냈으며 천주교의 청년회, 청년회장으로 선출될 예정이었습니다. 우리 교구의 신부님은 훌륭한 분이셨습니다. 제가 문을 두드리자 친절하게 저를 맞아주셨습니다. 신부님, 우리 교리 중 하나에 대해 여쭤볼 것이 있습니다 하고 제가 말하자 우선 앉아, 내가 도와줄게 하며 미소 지으며 답하셨습니다. 안식일 계명에 대한 것입니다. 하고 제가 출애굽기 이십 장에 나오는 성경절을 말하기 시작하자 나도 그 성경절 알고 있어. 그래, 질문이 뭐지? 라고 물으셨습니다. 저는 긴 숨을 들이쉬고는 여쭤보았습니다. 성경은 일곱째 날에 예배하라고 했는데 왜 우리는 주일 중 첫째 날인 일요일에 성당에 가지요? 신부님은 한동안 저를 쳐다보시더니 십 대 소년이 그런 질문을 하는 것이 믿어지지 않으셨던 모양입니다. 얘야, 성경은 한 절 한 절 떼어서 보는 게 아니야. 전체를 봐야 하는 거야. 신약 성경에 보면 안식일 문제를 아주 완벽하게 설명한 성경절이 있어 라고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용기를 내어 저도 신약 성경을 공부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안식일에 대해 찾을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회당에 가셨다는 것이 전부였고 바울도 안식일을 지켰으며 요한도 안식일을 주의 날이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제 음성은 약간 떨렸습니다. 저는 아마 제가 너무 경계선을 넘지 않을까 두려웠습니다. 그리고는 잠시 말을 멈추었다가 성경에 무엇이라 기록되었는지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수 있는지 여쭤보았습니다. 신부님은 급히 일어나서 밖으로 나가셨습니다. 몇 분 후에 빈손으로 돌아오신 신부님은 성경이 어디 있는지 찾을 수가 없네. 나중에 다시 오면 내가 자세히 설명해 줄게 라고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 말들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 순간 저는 누구 말을 더 믿어야 할지 알았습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알기 위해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는 사람의 말인지 아니면 사택에서 성경을 찾을 수 없는 사람의 말인지 누구 말을 믿어야 할지 결정하기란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 신부님은 예외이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불행히도 그분은 모든 교파의 종교 지도자들이 범하는 비참한 실수를 대표합니다. 어떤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설 수 없기 때문에 진리를 왜곡시킵니다. 그들은 하나님 원칙의 튼튼한 바위 위에 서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리로 꼴지워지지 못합니다. 만일 성경이 사택의 중심, 교회와 가정의 중심에 있지 않는다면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이 어딘가 구석에 처박혀 있다고 한다면 어떻게 삶을 꼴지우고 마음을 새롭게 할 수 있겠습니까?
진리를 우리 마음대로 조작하려 애쓰는 대신 다윗의 정신을 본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시편 십구 편 칠 절 팔 절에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케 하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왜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일요일에 예배를 드립니까? 왜 일요일을 거룩하다고 생각합니까? 여러분이 하루 종일 성경을 찾아보아도 하나님께서 일요일을 거룩하게 하셨다는 말은 찾을 수 없을 것입니다. 구약이든 신약이든 어느 곳에서라도 예배일이 변경되었다는 것은 찾을 수 없을 것입니다. 반면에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변경하러 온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로 십구 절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하려 함이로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폐하지 않으셨습니다. 또한 안식일을 변경하지 않으셨습니다. 사실 십구 절에서 그분은 계명 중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들에 대해 무척 강력하게 기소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일요일에 예배하는 관습이 하나님의 아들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라면 어디서 기원한 것입니까? 제가 답을 드리기 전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야기 중 하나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일요일에 예배하는 것을 볼 때 그리스도인들은 황제의 아름다운 정원에 있는 특별한 관목을 지키고 있던 러시아의 보초병과도 같습니다. 대러시아 제국의 황제가 어느 날 궁전과 연결되어 있는 공원에서 산책을 하다가 어떤 관목 곁에 보초를 서고 있는 보초병 곁을 지나게 되었습니다. 그런 자리에서 보초를 서고 있는 것이 궁금하여 자네 뭐하고 있는가 하고 물어보았습니다. 모릅니다. 저는 경비대 중대장의 명령을 따르고 있을 뿐입니다. 고 대답했습니다. 황제가 중대장에게 물었습니다. 왜 저 자리에 보초가 서 있는 것인가? 예전부터 그래왔습니다. 그렇지만 그 이유에 대해서는 아는 바가 없습니다. 라고 중대장이 말했습니다. 철저히 조사해 보았지만 궁전에 있는 어느 누구도 자세한 내용을 알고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황제는 왕궁 일지를 찾아보게 했는데 백 년 전에 캐서린 여제가 장미를 그곳에 심게 하고 아무도 밟지 못하게 그 곁에 보초를 서게 했다는 기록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장미는 죽었는데 그 후에도 보초 한 명이 그곳에 배정되어 보초를 서고 있었던 것입니다. 왜 무엇을 지키는지도 모르면서 말입니다. 바로 그것이 오늘날 기독교회에 다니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이 아닌 유전을 통해 교회 안으로 스며든 신화 같은 교리를 방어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역사를 공부해보면 그리스도교는 일 세기 말까지 계속 안식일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이 세기 초에 어떤 그리스도인들이 자진하여 십자가 주말을 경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십자가에 달리신 날을 경축의 중심으로 삼았는데 그날은 마침 유대인들의 유월절과 같은 날이었습니다. 그러나 로마인들에 대한 유대인들이 일으킨 일련의 반란 때문에 유대인들은 로마 제국 내에서 점점 더 인기가 없어졌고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을 유대인파로 간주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고통을 당하기 시작했습니다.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을 추모하려고 유월절을 경축하는 모습이 목격되자 그리스도교는 유대교주의와 동일하게 취급되었고 그, 그 결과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무언가 변화를 주어야겠다고 결정했습니다. 예배일을 안식일에서 일요일로 옮기는 과정을 시작한 사람은 아마 로마에 있는 기독교 감독인 식스터스였을 것입니다. 그는 그리스도인들이 일요일을 부활한 날로 경축해야 한다고 확신했습니다. 처음에 그 경축일은 매 주마다 지킨 것이 아니고 일 년에 한 번 지켰습니다. 그러다가 일요일을 부활한 날로 적용시켜 경축하게 되면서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자신들을 유대인과 같은 파가 아니라고 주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부활을 경축하는 날이 로마인들이 태양을 숭배하는 흥겨운 축제일과 일치했습니다. 괘씸한 태양 숭배자들은 부활을 경축하기 위하여 태양의 날 열리는 그리스도인의 봄 축제를 낯설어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식스터스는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첫째 날 부활을 경축하게 함으로 실제로는 태양의 날을 예배하는 위치로 바꾸어 버린 것입니다. 그 다음 있었던 중요한 시행령은 빅토르 교황이 이 세기 말경 매년마다 부활절 일요일 준수 강제령을 시행한 것입니다. 그는 부활절 축제를 경축하지 않는 감독들은 모두 제명시키겠다고 했습니다. 일요일 준수를 강요함으로 그는 교회를 좌지우지하려 했던 것입니다. 로마의 노련한 교회 역사가인 소크라테스는 다음과 같은 기록을 남겼습니다. 로마의 소크라테스는 그보다 훨씬 이전에 살았던 그리스 철학자인 소크라테스와는 다른 인물입니다.
비록 전 세계의 거의 모든 교회들이 매주 안식일마다 성만찬 예식을 경축했으나 알렉산드리아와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과거 유전을 지키기 위해 그것을 경축하지 않았다고 로마의 역사가 소크라테스는 말합니다. 실제로 일요일에 쉬라고 하는 명령은 주후 삼백이십일 년 콘스탄틴 황제에 의해서 처음 법으로 제정되었습니다. 장, 당시 제정된 일요일 휴업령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존경할 만한 태양의 날에 도시들에 있는 공무원들과 백성들은 휴식할 것이며 모든 작업장들은 문을 닫아야 한다. 하지만 시골에서 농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자유롭고도 합법적으로 하는 일들을 계속해도 된다. 그러나 교회 역사가인 필립 샤프는 다음과 같은 중요한 점을 강조합니다. 콘스탄틴의 일요일법은 과대평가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가 제정한 법 어디에도 그 법령이 넷째 계명이나 예수님의 부활과 관련이 있다는 언급이 없습니다. 게다가 그는 시골 지역은 법 시행에서 면제된다고 밝혔습니다. 그리스도인들과 이교도들은 축제를 하면서 쉬는 것에는 익숙해져 있었습니다. 콘스탄틴은 그런 휴일들을 한데 묶었으며 일요일을 휴식일로 제정한 것입니다. 수천 년 전에 다니엘 선지자는 하나님의 법을 변경하려는 시도에 대해 다니엘 칠 장 이십오 절에 다음과 같이 예언했습니다. 그가 장차 말로 지극히 높으신 자를 대적하며 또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변개코자 할 것이며 성도는 그의 손에 붙임 바 되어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지내리라. 다니엘이 그가 또 때와 법을 변개코자 할 것이며 라고 한 부분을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는 때와 법이 변개될 것이라고 하지 않고 단지 변개코자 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그 존재는 당연히 자기가 때와 법을 변개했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과 역사를 연구하는 이들은 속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은 예배일을 바꾸는 것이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를 이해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조 시 당신의 창조의 능력의 기념비로서 안식일을 경축하도록 안식일을 제정하셨습니다. 우리가 전장에서 보았듯이 에스겔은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임을 상기시킵니다. 고로 우리는 다른 날 예배드리는 것이 다른 권력에게 충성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결론 지어야만 합니다. 바울은 초대교회에 배도가 살금살금 기어 들어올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로 삼십일 절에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저들 가운데 너희로 감독자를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치게 하셨느니라. 내가 떠난 후에 흉악한 이리가 너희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너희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좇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니 그러므로 너희가 일깨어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바울은 그의 생애의 마지막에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에게 몇 마디 마지막 말을 남기고 싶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께서 당신 자신의 보혈로 교회를 사셨으며 양떼를 먹이는 것이 그들의 책임이라는 것을 상기시켰습니다. 그러나 교회 밖에서 흉악한 이리가 들어와 양떼를 아끼지 아니할 것과 교회 안에서까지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좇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것을 유의하도록 경고하셨습니다. 오직 이리들만 조심해야 한다면 좀 쉽겠습니까? 이리는 찾아내기가 쉽습니다. 조직 안에서부터 배도가 일어나면 그 배도를 찾아내기란 그리 쉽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마음속으로 우리가 사랑하고 존경하는 사람들 혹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사자들이라 생각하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가르치는 사람들이란 것을 믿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슬프지만 진리는 진리입니다. 이제 우리가 진리가 무엇인지 알게 되었는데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가 몰랐었던 때처럼 계속 행동해야 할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할까요? 천주교는 안식일 변경에 있어서 교회의 역할에 대해 무엇이라 말합니까? 로마 천주교는 안식일을 변경하는 것을 천주교가 변경할 권한이 있는 증거로 봅니다. 천주교 권위자들은 분명하게 진술합니다. 천주교 교리문답 백칠십사 쪽에 보면 천주교 저자인 스티픈 키난의 질문과 답이 있습니다. 교회가 축제일의 규례를 제정할 권위가 있는 것을 증명할 다른 방법이 있는가? 교회가 그런 권위가 없다면 현대의 모든 종교인들이 동의하는 바 교회가 일곱째 날인 토요일 준수를 주일 중 첫째 날인 일요일 준수로 대체할 수 없었을 것이다. 토요일 준수를 일요일 준수로 대체한 것은 아무 성경상 권위에 의한 변경이 아니다. 다른 천주교 저자인 몬시뇨 루이스 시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로 이 휴식일을 우리 주님의 부활을 기억하여 일요일로 옮긴 것은 천주교회였다. 그러므로 개신교인들이 지키는 일요일 준수는 저들이 개신교인들이라 할지라도 저들이 천주교회의 권위에 경의를 표하는 것임을 말해준다.
저는 저를 키워준 교단에 대해 중상모략하려는 의도가 전혀 없습니다. 신부님들과 수녀님들이 저로 하여금 영적인 것들을 사모하게 큰 도움을 주신 분들입니다. 저는 그분들 때문에 주님을 사랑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러나 저는 장미꽃이 한번 피었다가 사라진 곳을 지키기 위해 보초를 서고 싶지는 않습니다. 저로서는 성경과 역사가 말하는 진리를 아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진리를 깨달았으면 제 자신을 깨달은 그 진리에 맞추어야만 합니다. 인생에 있어서 전환점은 늘 가장 어려운 지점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것을 여러 해 동안 어떤 방식으로 해오셨다면 그것을 다른 방식으로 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다른 방식이 여러분의 창조주께서 축복하시겠다고 하신 원래의 방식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전에는 몰랐었는데 이제 깨닫게 되셨다면 그것이 여러분에게 어떤 차이를 가져다 주겠습니까? 모든 시대를 통하여 안식일 예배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지냈던 사람들이 늘 있어 왔습니다. 그들은 이 진리를 귀중하게 간직하면서 세대를 거듭하여 계속 후세대에게 전수해 주었습니다. 오스왈드 글레이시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안식일 진리로 인해 목숨을 잃을 뻔한 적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는 천오백사십오 년에 중앙유럽에서 복음전도를 하다가 잡혀서 감옥에 갇히게 되었는데 감옥에 있은 지 일 년 육 주 후 밤중에 감옥 복도에서 자신이 수감된 감옥으로 오는 군인들의 천둥 같은 발자국 소리에 잠이 깼습니다. 그 잔인한 군인들은 그의 손과 발을 묶어서 그를 질질 끌고 도시를 통과하여 다뉴브 강에 던졌습니다. 그가 생명을 아끼지 않고 전했던 진리가 고요한 저녁에 맑은 연못에 돌멩이가 던져져 파문을 내듯 그 진리가 중앙유럽 전역에 신속히 퍼질 것을 그들은 거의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성경의 안식일에 대한 이 진리는 대영제국과 스칸디나비아에 퍼졌고 후에 미국에도 퍼졌습니다. 안식일을 준수하는 많은 초기 그리스도인들은 안식일에 주님을 높이는 가치 있는 죽임을 당했습니다. 진리를 위한 오스왈드 글레이스의 증거는 오늘날 우리에게 웅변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용기는 하나님의 능력을 증거합니다. 그의 피는 모든 시대에 걸쳐 절대 진리를 양보하지 말라고 외칩니다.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에 선언합니다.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정말로 진리에 대해 배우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펴십시오. 성경의 페이지들 속에 진리가 보존되어 있습니다.